인체를 세우는 중심축 척추. 온몸의 뼈, 근육, 인대 등과 연결돼 있기에 건강을 지키는데 온 노력을 쏟아야 하는데요. 척추 질환을 예방하며 튼튼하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트렌드 핫 이슈에서 알아봤습니다. 살다 보면 한 번쯤 느끼게 되는 목, 등, 허리 통증. 이를 통틀어 척추 관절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물론 사고나 외상으로 인해 통증이 발생된 경우도 있지만 대다수는 스마트폰을 사용하거나 다리를 꼬고 있는 등 잘못된 자세로 지내는 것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척추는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한번 문제가 생기면 척추와 연결된 근육, 인대, 디스크, 뼈까지 약해지면서 도미노처럼 통증이 번지는데요. 더 큰 증상이 있기 전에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럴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추나요법이라고요.
추나요법이란 밀추, 당길나라는 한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밀고 당기면서 체형을 교정하는 치료예요. 요거는 인체의 뼈, 관절 같은 것이 정상 위치에서 어긋나게 되면은 근육하고 인대, 뭐 신경하고 혈관 이런 것들이 그거를 정상적으로 되돌리기 위해서 혹은 지 어긋난 비정상 위치에 적응하기 위해서 뭉치고 긴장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긴장되고 뭉친 자리에는 통증이 생겨요. 그거를 풀어주고 혹은 비틀린 뼈나 관절 같은 거는 밀고 당기면서 정상 위치로 다시 돌려주는 그런 치료가 되겠습니다.
추나요법은 한방에서 이루어지는 수기치료로 한의사가 상태를 진단을 한 후 직접 환자의 신체 연부 조직과 뼈, 관절 등을 밀고 잡아당기거나 마찰을 일으켜서 기능을 살려주는 치료법인데요. 특히 한쪽 어깨가 높다거나 골반이 틀어져 있는 등 눈으로 보일 정도의 체형 변형이 있다면 추나요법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인체를 가장 단순하게 설명을 하자면은 많은 스프링, 그러니까 근육이죠. 근육으로 연결되어 있는 막대기, 뼈들의 집합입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으로 막대기가 이렇게 치우쳐지면은 요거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주변에 있는 스프링을 좀 풀어줘도 되지만 막대기 자체를 옮겨주는 게 결국은 근본적인 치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추나요법은 이런 근육도 풀어주고 스프링, 뼈, 막대기도 위치를 바로잡아주는 그런 효과적이고 근본적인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 동작 검사를 통해 어떠한 동작을 할 때 통증이 있는지 혹은 어떠한 동작을 할 때 힘든지 먼저 파악한 후 치료를 진행하는데요. 치료 후 동작 검사를 다시 시행하면 호전 여부를 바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추나요법은 통증의 근본적인 원인을 뼈나 관절의 불균형에서 찾는 치료법이기 때문에 이런 균형이 어긋난 데서 비롯된 통증에 아주 빠르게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근육 이완부터 척추 관절의 교정까지 아주 넓은 범위를 치료할 수 있는 치료법이기에 단순한 근육통, 디스크 등의 척추 질환 혹은 내장 질환까지 광범위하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추나요법은 만성 디스크, 협착증 등 척추 질환을 관리할 때 도움을 얻을 수 있는 방법으로 건강보험에서 지원해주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환자의 경우 부담 없이 치료를 계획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추나를 받고 싶어도 받지 못하는 사례도 있다고요.
한의사마다 관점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골절, 뼈 부러진 거, 파열, 터진 거, 급성 디스크 마찬가지 터진 거, 신경 차단, 신경에 끊어진 거 이런 거는 겉에서 손을 대서 나을 만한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추나요법을 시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심한 골다공증, 류마티스, 통풍, 뇌동맥류, 기타 관절성 자가 면역 질환 같은 것들은 실시했을 때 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역시 추나요법을 잘 하지 않아요. 그리고 척추 교정 위주의 추나요법을 받고 나면은 다음날 하루 정도 몸살이 좀 나거나 머리가 좀 맑지가 않거나 그럴 수가 있는데, 이거는 원래 인체가 기억하고 있는 원래 자기의 밸런스랑 교정으로 맞춰놓은 밸런스랑 서로 일치하지 않아서 혼란이 와서 그런 거니까 치료를 몇 번 반복해서 머리가 아, 이게 내가 실제 있어야 될 자리구나 하고 인지하게 되면은 좀 괜찮아집니다. 그런 것들은.
이외에도 추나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을 OX로 알아보았는데요.
추나요법 무조건 강한 자극이 좋은 건가요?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꼭 필요한 부분에 자극을 주고 교정하기 위해서 적절하게 강약 조절을 하는 것이 필수적이고요. 특히 근육이나 뼈가 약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강한 자극으로 인해 오히려 손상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나요법을 받을 때는 전문 교육과정을 거친 의료진과 충분히 상담을 하고 진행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추나 치료와 함께 생활 습관도 같이 교정해야 될까요?
네, 반드시 같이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척추질환 예방을 위해서 평소 목이나 어깨, 허리를 의식적으로 쭉쭉 늘려주시는 것도 좋고요. 의료진이 시키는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매일매일 해주는 게 본인 몸 스스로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효과가 더 좋고요. 또 오랫동안 척추 건강을 스스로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틀어진 구조를 바로잡고 뭉친 근육을 풀어주며 곧게 선 척추를 관리할 수 있다고 알려진 추나요법. 한두 번의 치료만으로는 상태가 호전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지하시고 꾸준히 치료를 진행하며 척추 건강을 지키길 바랍니다.